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은혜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에 시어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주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침에 드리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가 주님께 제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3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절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몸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11장 3절 말씀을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온 심령에 받았습니다. 몸으로 배우는 기도의 삶, 네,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 응답의 원리를 바로 아는 기도의 삶, 기도 응답의 원리를 바로 아는 기도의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3절 보십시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랬습니다. 이때 그 양식은 헬라어로 아르토스입니다. 빵이에요. 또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데 하나님께 빵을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빵을 주실까요? 아니면 빵을 만들 재료를 주실까요? 하나님이 주신 만나는 빵입니까? 완성된 음식입니까? 아니면 재료입니까? 네. 명백하게 재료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덩어리로 오지 않습니다. 빵을 달라고 하면 하늘에서 빵 덩어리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빵을 달라고 기도하면 재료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재료로 온다는 걸 잘 모르면 응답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응답인 줄 모릅니다. 재밌는 영화 중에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기독교 영화인데 어느 날 남편이 세일즈맨이었는데 정신이 헷가닥 된 건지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수염도 기릅니다. 갑자기 기인이 되어버린 이 남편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적응하지 못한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가출을 합니다.
근데 가출하는 중간 휴게소 식당에서 하나님이 이 아내를 찾아오십니다. 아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합니다. 하나님, 제가 남편에게 믿음을 주시고 저는 남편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은 안 해주시고 저희 가정은 지금 이혼 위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런 설명을 해주십니다. 믿음을 달라고 하면 그냥 믿음이 오겠냐? 믿음이 물건도 아닌데 믿음이 택배 상자에 담겨서 그렇게 오겠냐? 사랑을 달라고 그러면 사랑이 택배 상자에 이렇게 탁 담겨서 여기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겠냐? 그렇게 하나님이 물으세요. 그런 이렇게 설명을 더해 주세요. 믿음을 달라고 하면 믿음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믿음을 훈련하고 키울 수 있는 상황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을 달라고 구하면 사랑을 훈련하고 사랑을 키울 수 있는 상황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걸 눈을 떠서 다시 보니까 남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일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어요. 아내는 지금이야말로 믿음으로 순종하고 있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응답을 응답으로 보지 못하니까 응답을 위기로, 응답을 실망으로, 낙심으로 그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완성품으로 오지 않아요. 재료로 옵니다. 응답의 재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만남이고 또 하나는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기도 응답의 원리를 아는 사람은 만남을 중요하게 여기고 만남을 소중하게 지킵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멀었네요.
소경으로 살 수는 없으니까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사울의 눈에 안수하여 눈을 고치실 수 있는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세요. 어떻게 하죠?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안수기도를 함으로 사울의 눈을 떠서 사울을 그리스도인으로 또 기독교인으로 그렇게 훈련받게 합니다. 아나니아가 눈 뜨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습니다. 하나님, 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으니까 풀어주세요. 기도했겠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술 맡은 관원장을 보내주십니다. 응답으로 여겨지지 않죠. 왜냐? 자기는 무기수지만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 사형수입니다. 자기보다 훨씬 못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만나고 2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 감옥에서 풀어주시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하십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뭐예요? 기도 응답이에요. 또요, 나아만 장군 보세요. 문둥병에 걸렸어요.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했겠죠. 하나님이 히브리 땅에서 잡혀온 여종을 통해서 엘리사를 소개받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찾아가서 문둥병을 고침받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고쳐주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만남을 통해서 여종을 만나고 또 엘리사를 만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참여하고 돌아왔는데 가족들이 시글랏이라고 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근데 아말렉의 공격을 받아서 가족들이 다, 본인의 가족과 부하들의 가족이 다 아말렉에게 끌려갑니다. 큰일 났습니다. 다윗의 리더십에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아말렉을 추격하는데 거의 버려져서 죽게 된 애굽의 노예 하나를 만납니다. 음식을 주고 물을 줘서 살렸더니 이 애굽 노예가 아말렉 사람들의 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노예의 인도를 따라서 가장 빠른 길로 아말렉을 추적하여 가족들을 다 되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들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애굽 종이, 애굽 노예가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만남이 중요한 겁니다. 제 친구 목사님이고 같이 부소를 하는 저희 교회 부흥에도 오셨던 목사님이 미국의 코스타라고 하는 유학생 집회를 갔어요. 집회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저녁까지 합니다. 6일 동안 하는데 한 300-400명 모일 거라고 그렇게 안내를 받았는데 1000명이 넘게 왔습니다. 너무 그 기도하는 젊은이들이 보기도 좋고 그래서 강사비를 받았는데 그거 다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숙소 와서 보니까 미국의 부흥회를 가면 보통 봉투를 2개 준비합니다. 하나는 강사 사례비고 또 하나는 비행기 값입니다. 근데 이 젊은이들은 그런 개념이 전혀 없으니까 비행기 값하고 또 강사 사례비를 같이 한 봉투에 넣었는데 그걸 다 돌려준 겁니다. 돌아갈 비행기 값이 없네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비행기 값이 없으니까 비행기 값 좀 주세요. 그 다음날 한인교회에 가서 설교했는데 설교가 끝나고 목양실에 있는데 한 집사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강사님께 제가 따로 좀 헌금을 해도 되겠습니까? 담임 목사님이 허락해 주셔서 봉투 하나를 내밀어서 담임 목사님의 허락하에 그 봉투를 받아가지고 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비행기 값이 들어있습니다. 아니, 주일날 비행기 값이 상당하잖아요. 150만 원인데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면서 150만 원 들고 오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비행기 값 주세요. 그러니까 그 비행기 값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떻게 재료로 주시느냐? 계획을 주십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뭘 주시죠? 계획을 주십니다. 그 계획대로 순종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나아만의 문둥병, 하나님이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냥 손대서 문둥병을 고쳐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해라. 순종했더니 병이 나았습니다. 계획을 주셨습니다. 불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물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다 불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사할 위기에 놓였는데 하나님이 계획을 주십니다. 지팡이에 놋뱀 형상을 만들어서 높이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걸 보게 해라. 계획을 주십니다. 그 계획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치료해 주십니다. 애굽 땅의 10번째 재앙은 이제 장자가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장자가 죽지 않게 하는 방법을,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집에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갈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만 넘어갔을까요? 아닙니다. 애굽에 잡혀온 다른 노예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더라도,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도, 심지어는 애굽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음의 사자가 예외 없이 넘어갑니다. 하나님이 장자가 죽게 하는 이 재앙에서 피할 길을 계획으로 알려주십니다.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이 장자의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순종한 사람들을 지켜주십니다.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라원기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한동대학교에서 기독교의 기초를 학생들에게 오랫동안 가르쳤습니다. 제가 사경에도 부르고 또 여러 집회 강사도 세워주고, 그래서 저하고 아주 가까운데, 이분이 미국에서 유학할 때 박사 논문을 쓸 때 그 박사 논문 쓰는 게 얼마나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거기에만 몰입하느라고 자기가 핸드폰을 잊어버린 줄 몰랐어요. 그리고 박사학위가 통과되고 나서 핸드폰이 없어진 걸 알게 됐어요. 부랴부랴 그 핸드폰을 수소문해 보니까 핸드폰을 어떤 다른 사람이 주웠는데 그 핸드폰을 이 사람이 주야장창 써서 핸드폰 요금이 100만 원이 훨씬 더 넘게 나온 거예요. 이제 박사학위를 통과했으니까 가족들 다 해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100만 원 이상의 핸드폰 요금을 내야 되는데 방법이 없어요. 호소를 해도 안 되고 얘기를 해도 안 돼요. 고소를 할까 하는데 목사로서 또 그렇게 어떻게 해요? 또 설령 한다고 그래도 주야장창 기다릴 수 있는 것 아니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비행기 값 좀 주세요. 제가 그분 핸드폰 그렇게 주워서 주인한테 돌려주지 않고 마음대로 썼던 그 사람 용서할 테니까 하나님, 핸드폰 그 잃어버린 사람에 대하여, 주순 사람에 대하여 지은 죄를 제가 다 용서할 테니까 하나님, 비행기 값 좀 주세요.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갑자기 선명하게 마일리지라고 하는 단어가 떠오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마일리지가 얼마나 있나 봤더니 지금까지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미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마일리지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또 부모님이 미국 오셨을 때도 그 마일리지를 다 목사님에게로 다 몰아놨어요. 확인했더니 가족들 비행기 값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얼마만 더 하면 60만 원 정도만 더 내면 그러면 네 가족이 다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올 수 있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비행기 값 좀 주세요. 그러면 비행기 값이 택배로 보내오는 것이 아니라 만남을 통해서든지 계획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빵을 구하면 빵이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구하면, 사랑을 구하면 믿음과 사랑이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재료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응답은 재료로 옵니다. 재료로 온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지 모르니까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이 주신 계획에 어떤 것이든지 순종을 미루지 않고 순종함으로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의 원리가 어떻게 오는지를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재료로 응답하시는 것을 바로 알았사오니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어떤 사람을 통하여 어떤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지 모르니 늘 신실하게 또 사랑으로 충성함으로 모든 만남을 주여 진지하게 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계획을 주여 멸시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계획에 즉각 순종하며 순종을 뒤로 미루지 않는 복되고 귀한 시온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 함께 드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제한 없이 큰 은혜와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도록, 또 우리를 만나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몸으로 기도를 배우는 삶, 기도 응답의 원리를 잘 아는 사람 되게 해서 만남과 계획에 정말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계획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장소를 보혈로 덮어 보호해 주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원수 마귀를 물리쳐 주옵소서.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재정과 예산을 채워 주옵소서. 성도들의 예물을 받으시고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을 충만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